제발 안 왔으면 좋겠다. 자유한국당은 북한 선수단의 평창 올림픽 참가는 최소화하고 예술단 공연은 아예 반대합니다. 공연을 통해 북한의 체제 선전이 된다는 거죠. 단일팀 역시 반대 서한을 IOC에 보냈습니다. 평창올림픽 남북 단일팀 추진 합의, 여야는 특별법 제정을 통해 평화올림픽이 될 수 있도록 남북한 단일팀 구성 및 공동훈련 조성을 함께 노력한다. 2011년 8월자 기사입니다. 당시 여당 한나라당은 현재 자신들이 반대하는 모든 내용을 먼저 제안했었죠. 단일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야 여성 국회의원들은 평화올림픽을 위한 북한 선수단 참가를 촉구하며 올림픽 조직위원장에게 공개 서한을 보냈었습니다. 이 명단에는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당연히 포함돼 있죠. 불과 한 달 전입니다. 북한 체제 선전 때문에 안 된다는 말은 더 웃깁니다. 남한에서 열리는 올림픽 자체가 북한 전역에 중계되는 게 서울, 강릉 두 곳의 북한 공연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남한의 체제 선전 아닙니까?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월요일인데 컨디션 어때요?
네. <laughs> 네.
네, 안 좋습니다.
<laughs> 예, 좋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좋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떠신가요?
저는 항상 안 좋습니다.
예.
아침에는. 이 장단기 기억상실. 예, 이거는 정치권에 원래 만연해 있는, 질환입니다. 네. 본인들이 주장했던 거, 예, 바로바로 뒤집는 게 특기예요, 특기. 예.
예, 다시 발동됐습니다.
자유한국당이 북한 관련해가지고 남북 단일팀 추진 혹은 뭐 특별법 제정 또는, 올림픽 조직위에 북한 선수단 참가 촉구, 이거 다 했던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온다고 하니까 체제 선전이라고. 체제 선전이라는 말이 제일 웃깁니다, 저는. 예. 공연 몇 개 하고 올림픽 자체를 비교해 보면 북한은 한 번도 주최한 적이 없는 올림픽을 남한이 하게 동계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것보다 더 체제 우월성을 과시할 수 있는 체제 선전이 어디 있나요? 북한의 생중계로 이 모든 동계올림픽 경기가 남한에서 열린다. 그거 하는 거 아닙니까? 체제 선전으로 따지면 북한이 거부해야 되는 내용이죠. 이해가 안 가요. 저는 이게. 자, 첫 번째 뉴스는 뭡니까?
네, 주말 동안의 가장 화제의 뉴스는 김희중 전 청와대 제1부속실장의 한국일보 인터뷰였습니다. 물론 북한 관련된 뉴스도 많았지만요. 이 뉴스가 아주 화제에 올랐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성골 집사라고 불리는 인물인데 특활비 수사의 키맨으로 떠올랐습니다. 김 전 실장은 국정원에서 받은 돈은 김윤옥 여사 쪽 행정관에게 직접 줬다라고 밝혔는데요. 또 특활비는 김백준 전 청와대 총무기획관 통로가 있고 자기에게도 통로가 있는데 서로 간에 몰랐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윗선에 보고했다라고도 이야기했고요.
이게 사실 가장 핫한 뉴스였는데 이게 포털의 메인에 등장하지 않은 이유를 모르겠어요, 저는. 핵심은 이거죠. 제2 부속실에 준 게 아니고, 예. 제2 부속실은 이제 공식적으로 부인의 행사 의전 담당하는 곳입니다. 공식적인 실인데, 그런데 그게 아니라 관저 담당하는 행정관한테 줬다는 거예요. 관저. 그러니까 관저는 아시다시피 따로 사는 집이죠. 예. 개인 비서에 해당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공식적인 실이 아니라 개인 비서에게 줬다는 겁니다. 그만큼 그 돈은 은밀히 줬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이제 사이드로 계속 화제가 되는 게 그 명품 구입했다, 뭐, 터무니없다 이런 얘기인데, 사실 이걸 김희중 전 실장이 이렇게 말했을 리는 없지 않겠나. 왜냐하면 알 수 있는 위치에 있지 않지 않습니까?
네, 본인도 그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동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미국에 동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이 알 수 없는 위치에 있었는데 이런 말을 했을까 하는 의심이 들긴 합니다. 다만 그 방미 직전에 달러를 환전했단 말이에요. 그냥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미국 가서 쓰라는 거죠.
네, 그 부분을 진술한 겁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사실은 사적 용도가 아니면 이렇게 따로 가져갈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예, 공식 행사에는 따로 돈 들 일이 1억씩이나 돈 들 일이 있겠어요? 예, 그런데 달러를 1억을 환전해서 줬다는 것은, 그리고 그게 국정원 특활비라는 것은, 흔적에 남지 않기를 원했다는 것이고, 그러니까 당시 현지에서 이렇게 이제 논란이 되는 명품 샵에 가서 쇼핑이 있었는지 확인하면 개연성 정도는 이제 드러나겠죠. 그러나 입증은 불가능한 사안인 것 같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순위는.
네, 또 검찰이 이명박 정부 시절 원세훈 전 국가정보원장의 특수활동비 사용처도 수사 중입니다. 이 과정에서 수상한 거래를 한 건 발견했다라고 하는데요. 원 전 원장의 자녀가 서울 강남에 아파트를 샀습니다. 이 과정에서 집값 10억 원가량을 현금으로 냈다라고 하는데요. 당시 아파트를 판 사람의 진술을 확보한 겁니다. 구매자가 집값을 모두 현금으로 치렀고 특히 현금 개수기를 가져와서 돈을 세서 의아하게 생각했다라는 겁니다. 이 시기는 원 전 원장의 재임 기간과도 겹치는데요. 검찰은 원 전 원장 자녀의 소득과 납세 자료를 분석했는데 그 결과 자금 지원이 있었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매우, 매우 각별하게 의심되는 상황이죠. 예. 10억을 현금으로 가져가려면 트렁크에 들고 와야 되는데,
네, 심지어 개수기까지 가지고 왔다라고 합니다.
예. 누가 이렇게 합니까?
일반인이, 네.
누가 이렇게 합니까? 이건 <laughs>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예. 원세훈 전 국정원장이 이제 특활비 이미 사실은 문제가 됐죠. 예. 200만 달러는 이미 공식적으로 문제가 됐고, 그 외에도 특활비를 빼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용하지 않았냐 이런 정황입니다.
네, 또 펜트하우스를 꾸며준 정황 등이 확보가 돼서요. 이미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지난 19일에는 원세훈 전 원장의 자택을 검찰이 압수수색했다라고 하는데 원 전 원장의 부인도 불러서 조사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그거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예. 그건 어쨌든, 국정원장이 거처로 삼았던 건데 이건 아들 집 사준 거 아닙니까? 예. 딸입니까? 아들입니까? 하여튼 자녀 집을 만약에 일부라도 특활비가 들어가서 샀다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명박 전 대통령의 아들 이시형 씨 전세비에도 1억의 특활비가 들어간 정황이 지금 수사 중인 걸로 보도가 되고 있죠.
네, 다양한 집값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난주에 내곡동 관련돼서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요. 거기도 국정원 특활비 6억에 대해서 TV조선이 보도한 바가 있습니다.
예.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저 기름값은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예. 이런 정황들이 만약에 수사 결과 드러나게 된다면, 골 때리네요. <laughs> 다른 말을 하려고 해도 생각이 안 납니다. 자, 다음은요.
네, 검찰이 이명박 정부 시절 민간인 사찰 폭로를 막는데 국정원 특활비가 쓰였다라는 의혹에 대해서도 조사 중인데요. 이번 검찰 조사에서 당시 정부 인사의 진술이 바뀌었다고 JTBC가 보도했습니다. 검찰이 어제 류충렬 전 국무총리실 공직복무관리관을 불러 조사했는데요. 이 인사는 장진수 전 주무관에게 입막음용으로 5천만 원을 준 혐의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조사가 있었는데요. 2012년에는 자신이 장인에게 받은 돈이라면서 5천만 원의 출처에 대해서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과거 조사가 거짓이었다라고 인정을 했다고 하는데요. 장성명 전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이 준 돈이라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특활비가, 쓰여진 경로 혹은 등장한 인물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놓치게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잠시 후에 특활비 갈래를 정리하는, 시간을 잠시 후에 가질 텐데, 지금 이 뉴스는 2012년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민간인 사찰, 그러니까, 총리실 산하에서 민간인을 사찰했다는 겁니다. 그게 드러난 거고요. 그때 이제 장진수 주무관이 이제 이 사실을 폭로했는데, 입막음을 하기 위해서 돈이 쓰였는데 그 돈이 당시로는 출처가 불분명하다고 끝난 사안이었어요. 예.
네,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하지 않고 끝냈다라는 의혹을 사고 있습니다.
예. 당시에는 이제 그 돈을 전달한 사람이 장인이 줬어요. 5천만 원을. 이 말을 믿고 그냥 넘어갔거든요.
네, 그런데 관봉, 예, 그렇죠.
믿지 않았죠. 예.
하지만 띠지가 있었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예. 장인이 그 한국은행에서 바로 돈을 가져와가지고 관봉 상태로 줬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근데 그냥 그때는 그냥 넘어갔어요. 예, 넘어갔는데 사실 이 관봉이 아니어도 말이 안 되죠. 총무실 직원이 왜 사비 5천만 원을 털어가지고 줍니까? 말도 안 되는 건데 그때는 그냥 넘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이제 돈이 대체 특활비는 맞는데 어떤 경로를 통해서 흘러갔는지를 지금 수사하는 과정에서 그때 당시에는 부인했던 사람들이 다시 불려나오고 있는 겁니다. 네.
네, 이미 구속되기도 했는데요. 김진모 전 민전 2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국정원 5천만 원 민간인 사찰 관련자에게 줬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흐름도는 이제 민정수석에서 민정비서관으로 갔다가 그리고 공직기강비서관으로 갔다가 다시 총리실 관리관으로 간 것으로 지금 보이는데 중간에 빠졌었거든요.
네, 수석. 예.
예, 이 중간을 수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름이 많이 등장해가지고 헷갈리시겠지만 흐름은 그렇습니다. 민정수석을 통해서 민정비서관으로 가고 다시 민정의 또 비서관으로 갔다가 총리실로 넘어가서 그것이 폭로했던 장진수 전 주무관에게 건네진 거 아니냐. 근데 중간에 원래는 장인이 줬다고 했던 사람.
네, 출처를 그렇게 둘러댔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넘어가 버렸는데 다시 수사하는 중인 겁니다. 네.
네, 이명박 정부가 저지른 범죄 혐의를 덮기 위해서 꼬리 자르기 위해서 국정원 돈까지 쓴 거였던 거죠.
예, 당시 민정수석이 이제 권재진 전, 나중에는 법무부 장관이 됐죠. 예, 법무부 장관. 이럴 경우에는 이제 권재진 전 법무부 장관도 소환될 수도 있습니다. 예. 왜냐하면 당시 이 민정수석이었기 때문에.
네, 윗선 지시 당연히 밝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부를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갑자기 또 생각이 났는데, 저는 이 보수가 남남 갈등, 이게 남남 갈등이거든요. 남남 갈등을 북한이 유발한다고 하는데 보수가 유발하고 있는 거예요. 예. 게다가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쟁 날 거라고 그렇게 걱정하고, 미국이 전쟁까지 옵션으로 놓고 있다고 연일 보수 매체가 보도하지 않았습니까? 보수 정치권도 그렇고. 그러면 지금 너무 반겨야 되는 거잖아요.
정말로 그렇게 전쟁을 걱정했으면, 이제 전쟁 안 하고 선수단 보낸다고 하니까 정말 반겨야 되는 거죠. 누구보다도 보수 매체와 보수 정치권에서. 예. 왜 오지 말라고 합니까? 최소한 앞뒤는 맞아야 되잖아요. 말이 안 돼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다스가 부도 가능성을 놓고 내부 논의를 벌였다라고 일요신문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지난 10일 다스 경영진의 비공식 회의를 보도한 건데요. 문건까지 입수했습니다. 은행권 신규 대출이 불가능한 상황이라면서 부도 가능성을 언급한 건데요. 1월 중 만기가 들어오는 어음을 막지 못할 경우에 부도가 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일부 간부급의 경우에는 월급 지급이 불가능하다라고 통보도 해놨다라고 하는데 또 다음 날인 11일에는 노조에다가 공문을 보냈는데 자금 상황의 어려움으로 인해서 중대한 경영 위기의 기로에 마주하고 있다라는 주장까지 있습니다.
이 고위부도설은 뉴스공장에서 대략 2주 전쯤에 한번 예견했었던 것 같은데. <laughs> 예. 요런 작전은 제가 아주 잘 알거든요. 예. 전문 영역입니다. 건실한 기업이 이제 정권의 보복, 정치 보복 수사에 의해서 망가졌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예. 지금 그래서 다스가 부도라는 게 대단한 게 아닙니다. 어음을 그냥 결제 안 하면 부도가 나는 거예요. 예. 통상은 부도가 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지만 고의 부도를 낼 때도 있거든요. 예, 여러 가지 목적으로. 회사가 뭐 매출이 없다든가 또는 뭐 정말로 경영이 어려워서 부도난 경우도 있는데, 다스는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닌데, 어음 결제만 안 해버리면 은행에, 예, 어음 결제만 하면 부도가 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상황으로 갈 수도 있다. 예. 2주 전.
굉장히 의도된 경영난이거나 과장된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뭐 지금 현대에서 갑자기 물량이 떨어졌다든가 뭐 자동차 경기가 나빠졌다든가 뭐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지금. 예. 2주 전에 얘기했던 뉴스가 2주 후에 나오는, 예, 예언 뉴스 공장입니다.
또 이 뉴스에서도 눈에 띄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다스 본색 압수수색 당시에 다스 해외법인을 총괄하는 홍아무개 부장의 컴퓨터 하드디스크가 압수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또 국내 협력사 관리 총괄하는 박아무개 구매실장, 인사노무실의 한 아무개 실장 이사의 하드디스크도 제출되지 않아서요. 걱정스러운 목소리를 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예. 이런 보도가 있는 만큼 또 추가 수사가 이루어지겠죠. 자, 고위부도 가능성, 예. 2주 전쯤 얘기했는데, 예. 그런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더불어민주당 박범계 의원이 2016년에 녹음된 다스 이상은 회장의 아들 이동영 씨의 발언을 공개했습니다. 녹취록에 따르면 이동영 씨는 해고된 다스 직원에게 나도 어디 갈 데가 없다. 아버지도 여기서 월급 받고 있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상은 회장이 소위 바지 회장임을 인정하는 발언들을 하고 있는 건데요. 또 다스가 거래업체에서 받은 리베이트가 이명박 전 대통령에게 전달됐다라는 의혹도 담겨 있습니다.
자, 좀 전에는 다스가 아플 예정인 뉴스가 나왔고요. 예, 이번에는 이상은 회장, 예, 명부상 소유주죠. 예, 최대 주주인데, 지금 박범계 의원이 공개한 녹취록에 따르면, 이상은 회장, 그러니까 준재벌입니다. 다스 규모로 볼 때. 준재벌의 아들 이동영 씨가 나도 월급 받고 아버지도 여기서 월급 받는다 라고 하는 녹취록이 나와버린 거죠. 그러니까 월급 사장에 불과하다. 예, 이런 말인 정황이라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는 녹음이기 때문에요.
예, 이건 누가 물어보는 게 아니라 본인이 누군가한테 하는 얘기가 담겨서 아마 그 상대방이 아마 당시에 이유는 조금 확인이 되지 않았는데 녹음을 했나 봅니다. 녹음을 해서 공개한 내용입니다. 박범계 의원이 공개했고요. 예. 사실은 3주 전쯤에 제가 진행한 팟캐스트에서 <laughs> 공개됐던 내용인데, 예. 박범계 의원에 의해서 공식적으로 언론에 보도되고 있습니다. 뭐 월급 사장 아니냐는 정황 혹은 뭐 주장은 굉장히 많았는데, 예.
네, 그렇죠. 결제하지 않으면 500만 원은 이상을 쓸 수 없었다라는 이야기들은 꽤 나온 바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직계 가족에 의해서 본인 입으로 이런 주장이 아니죠. 이런 이야기가 나온 건 처음이죠. 여기 대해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 측은, 대응할 가치도 없다 이렇게 했더라고요. 예. 대응할 방법이 없죠. 가치가 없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할 수 있으면 했겠죠. 예, 대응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건 사실이니까요.
네, 또 수없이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새삼스러울 것도 없다라고 이야기도 반박하고 있습니다.
예, 새삼스러울 것도 없고 사실이 아닌 걸 말하기 때문에 대응할 가치가 없다고 했는데, 예, 단어를 바꿔야 됩니다. 방법이 없는 것으로. 자, 다음 뉴스는요.
네, 평창 동계올림픽에 참가할 북한 선수단 규모가 아이스하키와 쇼트트랙 등 5개 세부 종목에 선수 22명으로 최종 확정됐습니다. 남북한은 개막식과 폐막식에서 코리아라는 이름으로 한반도기를 들고요. 공동 입장합니다. 또 단일팀의 영문 추가 어로는요, COR으로 결정됐습니다.
또 생각나네요.
아마 지금도 검색하면 포털에서 금방 확인할 수 있을 텐데 2014년 때 아시안게임 때 그때도 북한 응원단 왔었거든요. 예. 사실은 우리가 세세히 다 기억을 못해서 그렇지 북한 응원단 굉장히 많이 왔어요. 많이 왔는데 박근혜 전 대통령 때 아시안게임 할 때도 왔습니다. 그때 왔는데 북한 응원 나선 새누리당 의원들 검색하면 사진 쫙 나옵니다.
지금 SNS에 꽤 돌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저도 봤는데요. 예.
북한 응원단하고 나란히 앉아가지고 아주 좋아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당신은 새누리당이죠. 예, 새누리당 의원들이 북한 같이 응원하면서 북한을 응원합니다. 예, 난리가 났겠죠. 지금 만약에 거꾸로 하고 있으면. 아, 장단기 기억 상실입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네이버가 경찰에 수사 의뢰를 했습니다. 댓글을 이용해서 여론 조작이 벌어지고 있다라는 주장이 있어서인데요. 만약에 그렇다면 포털 사이트에 대한 업무 방해가 된다라고 보기 때문에 경찰에 수사해달라고 했습니다.
관심사네요. 근데 네이버가 먼저 이제 경찰에 수사 의뢰했다는 거죠. 예. 그런데 네이버 측에서는 이제 누군가 일부러 그랬다면 그것은 업무방해, 네이버의 업무방해 맞죠. 혐의가 있으니 수사해 달라는 건데, 네이버가 여기서 단순히 피의자이기만 한지 따져볼 정황도 꼭 살펴봐야 한다고 하는 것이 뭐 인터넷상에서 많이 돌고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방식인데 이런 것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어떤 기사가 있는데 그 기사가 이제 그 메인에 노출될 기사예요. 그런데 정부의 우호적인 댓글이 달려 있었어요. 근데 1보, 2보 이런 식으로 기사가 바뀌지 않습니까? 판갈이. 똑같은 내용의 기사인데 이제 2보가 됐는데 짧은 시간 내에 정반대로 부정적인 댓글이 많아요. 그런데 1보, 2보 내용은 하나도 바뀐 게 없어요. 그럼 1보가 그냥 걸려 있으면 되는데 2보로 바꾼다. 부정적인 댓글이 많아 있는. 이런 식의 이제 의혹이 있습니다. 물론 네이버에서는 당연히 1보에서 2보로 바뀌었으니 판가를 했다고 할 수도 있고, 예. 근데 똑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기사가 한 토시 하나 틀지 않고, 똑같은 기사를 2보로 바꾼 다음에 부정적인 댓글이 많은 기사를 노출한 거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죠. 따져볼 게 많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부분까지 이번 경찰 수사에 포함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단기 기억 상실은 입원 가료가 필요하다. 예, 걱정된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